자, 안녕하세요. 제레미킴입니다. 자, 오늘은 간만에 자동차 리뷰 영상을 찍으러 나왔어요. 그 지난번에 엠엑스 파이브 리뷰 영상 이후로 한 두 달 만에 찍는 자동차 리뷰 영상인데, 아, 오늘은 지난번보다 더 훨씬 더 멋진 여러분들 좋아하실 만한 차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자, 짜잔, 포르쉐 나인일레븐입니다. 자, 이 차는 이천십팔 년도 모델 포르쉐 나인일레븐 카레라예요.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구일일 까레라라고 많이 하죠. 이 Spanish 발음으로 까레라, 이게 커레라, 카레라 이런 거보다는 까레라가 좀 더 입에 붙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 앞모습을 보면은 이 구일일의 앞모습은 거의 다 똑같아요. 그래서 이 차가 처음에 어, 천구백육십 년도에 생산이 됐는데 그때부터 구일일은 이 기본 디자인 컨셉은 다 이랬어요. 이게 육십 년 동안 그 기본 디자인 컨셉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조금씩 바뀌면서 이 아름다운 모습을 계속 뽑아낼 수 있다는 거는 진짜 대단한 능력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이게 너무 안 바뀐다 그렇게 좀 비난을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게 이제 나인일레븐의 매력이고 그 역사입니다. 자, 여기 헤드라이트, 이번 모델부터는 여기 daylight driving light가 있어요. 그래서 하얀색으로 네 개 엘이디 보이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디테일도 보면은 무늬 같은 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고급스러운 느낌이죠. 그리고 이쪽 밑에도 한번 찍어주세요. 이 포르쉐는 이제 엔진 뒤에 있다 보니까 이제 냉각, 아, 시킬 수 있는 그릴이 이 앞쪽에 배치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로 공기 들어가서, 어, 안에 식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로 이제 들어가는 공기가 뒤에 이제 브레이크 쪽까지 전해지게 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제 보통 차들은 이제 트렁크가 뒤에 있는데 이 차는 엔진이 뒤에 있다 보니까 이 보닛이 이제 트렁크 공간인데 여기를 한번 열어서, 어, 공간이 얼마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안에 좀 자세히 좀 보여주세요. 지금 제 가방 넣어놨는데 왜 슈퍼카들은 공간이 더 없잖아요. 그거 치고는 공간이 꽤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캐리어, 기내용 캐리어는 한 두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인 것 같아요.
이 모델이 전 모델에 비해서 조금 더 낮아지고 어, 넓어지고 했어요. 그래서 옆 라인도 보면은 좀 더 날렵한 모습이에요, 전 모델에 비해서. 이거는 진짜 한 육십 년 동안 변하지 않은 라인인데요. 어, 조금씩 변하긴 변했지 모던하게 디자인적으로 아름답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이 휠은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앞뒤 타이어 사이즈가 틀린데 여기는 이십 인치 이백사십오, 뒷바퀴는 어, 삼백오, 역시 이십 인치고, 근데 뒷바퀴가 훨씬 더 와이드하죠, 이 앞바퀴에 비해서. 근데 엔진이 뒤에 있고 이제 후륜 구동이다 보니까 어, 주행 성능을 높이기 위해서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브레이크를 보면은 브레이크는 진짜 딱 봐도 되게 고성능 잘 서게 생겼어요. 디스크에도 구멍 뚫려 있고, 그래서 디스크 냉각하기 유리한 구조죠. 어, 포 피스톤 캘리퍼네요. 이 브레이크 성능을 진짜 테스트 해보려면 트랙에 가야 되는데, 일반 도로에서는 뭐 워낙 이제 잘 되니까 뭐 불만은 없을 것 같아요. 뭐 트랙에 가기 전까지는. 포르쉐 나인일레븐 까레라. <laughs> 그리고 이번 이제, 어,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이 그릴이 원래 가로였었는데 세로로 바뀌었고, 그리고 여기가 약간 바뀌었어요. 이런, 이런 미세한 부분 바뀌는 거 이 매니아가 아니면 모르죠. 매니아가 아니거나 차에 관심 있는 사람이 아니면은 뭐가 바뀌었는지 찾을 수가 없어요. 포르쉐는 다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매니아가 보면은 굉장히 크게 바뀐 부분이죠. 특히 이 눈이 좀 가늘어진 거, 옛날에 비해서. 저 부분 때문에 되게 많이 훨씬 더 모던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전은 모델에 비해서. 그리고 이제 이 exhaust 파이프도 가운데로 와가지고 어 약간 이탈리 감성이 좀 더 나는 것 같아요. 이게 독일차지만. 그리고 이제 이 밑에는 엔진이 있는데 제가 엔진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포르쉐 나인일레븐의 엔진룸. 엔진룸의 감성이 좀 없어요, 포르쉐는. 이게 포르쉐의 약점인데, 보통 이제 그 슈퍼카들 보면 엔진이 뒤에 있고 여기 이제 유리로 엔진 위에가 덮여 있잖아요. 그래서 엔, 엔진룸을 바라보는 그런 그 고급스러운 감성이 있는데, 이 포르쉐는 워낙 이 엔진이 이제 수평 대향 엔진이라 납작해요. 납작하고 이 밑에 쪽에 있다 보니까 이 구조상 이제 엔진을 거의 보여줄 수가 없는 구조라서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보면은 좀 이제 포스가 없죠. 이 <laughs> 이억이 넘는 스포츠카 치고는 팬, 왜 컴퓨터 게임 그래픽 카드에 들어있는 팬하고 되게 비슷하죠. 그 팬 두 개 있고, 뭐 엔진 오일, 뭐 냉각수 넣는 구멍이 있고요. 그리고 이걸 닫았을 때 소리가 너무 좀 경박해요. <laughs> 이게 소리가 아마 차주 한 이억을 넘게 주고 산 차주의 입장에서는 <laughs> 마음에 안 들지 않을까. 지금 카메라 들고 있는 친구가 차주인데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laughs> 소리에 대해서.
마음에 들어요, 저는.
마음에 들어요?
네.
어, 뭐 다행이네요, 그럼. 어. 자, 그러면 이제 인테리어 내부 한번 보죠.
자, 어, 이 차는 원래 색깔이 흰색인데 근데 지금 파란색으로 wrapping이 돼 있어서 어, 그래서 여기 안쪽에 흰색이 지금 보이죠? 일단 가죽 뭐 색깔이나 이 감촉이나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이제 운전석이 앞뒤로 봤을 때 거의 중간에 위치하고 있죠. 차량 중간에. 그리고 낮고, 그래서 되게 시트 포지션은 좋고요. 계기판도 운전자 중심으로 가운데 알피엠 게이지가 제일 크고 뚜렷하게 있고 다 운전자 중심으로 잘 맞춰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 스포츠 모드, 스포츠 플러스 변경할 수 있는 다이얼하고 어, boost 버튼이죠. Sport Response 버튼이라고 하는데 이 boost 버튼 가운데 있고, 컵 홀더, 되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컵 홀더가 있습니다. 자, 안에 유에스비 소켓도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도 있는데 어, 기본적으로 네 명이 탈 수 있는 구조예요. 근데 뒷좌석이 좀 작긴 하죠. 그리고 역시 스포츠카는 이 의자에 이쪽이 얇은 게 이게 스포티한 느낌이 나죠, 많이. 뒷좌석에 사람이 앉아서 얼마나 편안하게 갈 수 있는지 한번 제가 앉아 보겠습니다. 자, 자 여기 뒤, 뒷좌석 앉으면 이 정도예요. 근데 밑에도 좁지만 또 문제는 이 머리 공간이 없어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가야 된다는 거. 자, 이렇게 뒷좌석 등받이를 내리면 물건을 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뒷좌석은 역시 진짜 임시로 짧은 거리 이동할 때 잠깐 네 명이 탈 수 있는 거고, 성인 네 명이 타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애들은 어, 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이고. 역시 이 포르쉐 나인일레븐의 뒷좌석은 사람보다는 물건을 싣는 용도가 더 적당한 것 같아요. 자, 이 계기판 이쪽에 있는 부분은 이제 엘시디예요. 그래서 자기가 필요한 정보로 바꿔서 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조작하는 버튼은 어, 여기에 있고요. 그래서 운전하면서 핸들에서 손을 떼지 않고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chrono, chrono로 맞추고 조작을 하게 되면 굉장히 멋있죠? 포르쉐 팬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부분이에요. 이 부분. 랩 타임 잴 때 사용하는 건데, 이 운전을 하면서 이 버튼으로 조작을 할 수가 있어요. 핸들에서 손을 떼지 않고. 여기 보면은 일단 이 스포일러를 올리고 내릴 수 있는 버튼이 있어요. 스포츠 배기를 하게 되면 생기는 버튼인데, 배기음을 좀 더 크게 아니면 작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엔진 auto stop start 기능이고요. 그리고 traction control, 서스펜션 컨트롤 버튼이 있습니다. 근데 이 버튼의 느낌들이 약간 아쉬운 부분인데, 역시 고급차 치고는 이 버튼의 소리가 약간 좀 저급하지 않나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근데 모든 버튼은 다 똑같은 소리가 나요. 자, 나인일레븐의 주행 성능이 어떤지 한번 제가 운전을 해보면서 어, 한번 경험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 경찰차 아니야 혹시? <laughs> 위장 경찰차. 이 나인일레븐은 뼈대 자체가 처음부터 아주 작정하고 만든 스포츠카이기 때문에 이 되게 좋은 기본 베이스를 가지고 있어요. 운전석도 차 앞뒤로 봤을 때 딱 중앙쯤에 위치하고 있고, 이 시트 포지션도 낮고, 또 엔진이 뒤에 있다 보니까 이 보닛도 낮고 해가지고 이런 요소를 가지고 있으면서 주행 성능을 안 좋게 만들면 그게 이상할 정도로 기본기를 잘 갖고 있는데, 그러니까 비엠더블유 뭐 엠쓰리라든가 이런 차들은 원래 기본은 이제 세단이잖아요. 거기에다가 이제 더 강력한 엔진을 넣고 해서 만든 스포츠카지만 이, 이 차는 이제 뼈대 자체가 어, 처음부터 스포츠카다. 그래서 어, 주행 성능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더구나 엔진도 좋고 브레이크도 좋고 서스펜션도 좋고 하니까 어, 지금은 이제 컴포트 모드로 하고 있는데, 컴포트 모드로 하고 다니면 뭐 배기음도 그렇게 시끄럽지 않고요. 데일리로 쓰기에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이 변속되는 타이밍도 한 이천오백 정도 올라갔을 때 이제 변속이 되는데 되게 편안하게 잘 탈 수 있어요. 이 일반 모드에서는. 근데 이제 모드를 스포츠 모드로 바꾸게 되면은 이제 모든 게 다 달라지겠죠. 네, 일단 이 변속 포인트가 상당히 올라가요. 한 삼천 이상으로. 알피엠이 되게 높게 유지가 되고요. 그리고 배기음도 틀리게 들리고 좀 더 크게, 그리고 서스펜션이 좀 더 단단해지는 거는 지금 잘 못 느끼겠는데, 네, 엑셀 반응이라든가 뭐 변속되는 타이밍 이런 것들이 확실히, 어, 좀 더 스포티해집니다. 그리고 스포츠 플러스로 한번 해볼게요.
네, 어, 스포츠 플러스로 하면 일단 알피엠이 한 단계 더 높게 유지되고, 그리고 감속을 할 때 바로 다시 가속할 수 있게 한 삼천 이상 알피엠을 높여줘요. rev matching으로. 레이싱 주행하는 것처럼 이제 코너 진입할 때 감속하고, 그러면은 이제 다이-, downshift를 하고 알피엠 높게 유지하는 거를 이제 자동으로 해주는 거죠. 스포츠하고 스포츠 플러스도 상당한 차이가 있네요. 일단 엑셀 반응이라든가 일단 배기음도 굉장히 소리의 크기의 차이가 있고, 엑셀을 밟고 떼게 되면 이제 뒤에서 어, 배기음 들려요. 그 팝콘 튀기는 소리라고 하잖아요. 이게 퍽퍽퍽퍽 소리 나는 거. 그 매니아들이 그 소리에 되게 어, 열광하는 거거든요. 예, 코너 돌 때 뭐 좌우 롤링도 별로 없고 되게 안정됩니다. 이게 워낙 이제 주행 성능이 높은 차라 그 일반 도로에서는 뭐 한계 가까이 갈 수도 없어요. 그래서 테스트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일반 도로에서는. 코너 돌 때 좌우 롤링이 진짜 적어서 예, 불안한 느낌은 거의 안 드네요. 정지 상태에서 어, 스포츠 모드로 하고 한번 가속을 해보겠습니다. 역시 출발도 되게 빠르고 가속력도 좋네요. 브레이크 한번 강하게 밟아볼게요. 어? 네, 방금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에서 거의 정지 상태까지 그 브레이크를 밟아봤는데 이, 이렇게 앞으로 쏠리는 느낌 그렇게 많지 않아요. 네, 그냥 딱 다운되면서 서는 느낌. 음, 뭐 주행 성능은 별 나무랄 게 없는 것 같아요. 진짜 이거를 제대로 느끼려면 역시 진짜 레이싱 트랙을 가야겠지만, 이 스포츠 모드하고 일반 모드하고 어, 이 차이가 진짜 크게 느껴지네요. 확실히 스포츠 모드로 주행을 하다가 일반 모드로 바꾸니까 재밌게 주행을 하다가 이제 편안하게 쉬고 싶을 때 이제 일반 모드로 다시 바꾸면 됩니다. 그리고 이 중간에 이제 이, 이 sport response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누르면 이십 초 동안은 완전 풀 가동, 풀 가속할 수 있는 모드인데, 이 포르쉐에서는 이게 어떤 방식으로 이제 이십 초 동안 이제 부스트를 주는지 기술적으로는 예, 알리지 않았는데, 근데 그냥 일단 뭐 shift down이 되는 것 같고 알피엠 높게 유지하는 것 같은데, 꼭 이십 초 제한을 걸어놓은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예, 스포츠 플러스에서 한 단계 더 된 상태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이십 초라는 시간 제한이 있으니까 사람을 더 이렇게 흥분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이게. 근데 이게 이십 초가 끝난 다음에 바로 누르면 또 다시 이십 초가 되기 때문에 이게 진짜 딱 이십 초로 시간 제한을 걸어 놨어야 될 이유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어, 주행 테스트는 뭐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네요. 이제 일반 모드로 놓고 편안하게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됐어요. 이제 이 정도 찍으면 될 것 같아요.
하니까 놀이공원 온 것 같아.
어. 어, 이거 부스트 이십 초 동안 누르는 거야?
그냥 막 아까 도는 것도 roundabout.
아, <laughs>
다 됐어요?
네. 자, 오늘 review 영상 잘 보셨나요? 어, 이 포르쉐 나인일레븐 이 모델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면 뭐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아는 한, 어, 열심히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Peace.
좋은 촬영이었다.
<laughs>
<laughs>
Coke and Patron, Tron, Coke and Patron. I've been drinking on driving while texting and speeding. I swear that I ain't going home. If you're on my phone and won't leave me alone, I'm like, Steve, I'm like Coke and Patron. I'm on that.